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모압 평지에 모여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세어라, 인구조사를 하라 명령하셨습니다. 전쟁에 나갈 만한 20세 이상의 사람들을 다 세라, 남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각 지파별로 다 세라 하셨습니다. 이 계수의 의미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군대를 재정비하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은요, 그냥 들어가서 사는 땅이 아니라 정복해야 될 땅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그 땅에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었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있고 우상숭배를 하고 있으며 온갖 음란한 문화가 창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레위기 18장과 레위기 20장에 써 있는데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타락의 모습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군대로 심판하기를 원하셨어요. 그것으로 지목된 사람들이 모압 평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의미는 그것이고요. 두 번째 의미는 그 가문의 지파대로 또 그 지파대로 또 그 명수대로 또 그 가문대로 가족대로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직 들어간 건 아니지만 미리 정해주는 것이죠. 너희들은 거기 들어가면 이렇게 땅을 얻게 될 것이다. 내가 주는 기업이다. 숫자가 많은 지파일수록 많이 땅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후에 전개된 말씀은요, 두 가지 계승이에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어떻게 대대로 계승할 것이냐, 이 부분을 말씀하시는데, 이거에 기초가 됐던 것이 여자들이었습니다. 슬로브핫의 5명의 딸들이 와서 말했어요. 아버지의 유산을 딸에게 달라고. 우리에게는 아들이 없는데 딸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하나님이 그걸 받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그 유산을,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딸에게 줘라. 딸이 없는 자에는 아버지 형제들한테 줘라. 아버지의 형제들도 없는 자들은 가까운 친척들한테 하나님이 주신 유산을 줘라. 이렇게 규례가 만들어졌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주신 말씀이 다른 한 가지의 계승인데 리더의 계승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신실하게 인도했던 모세는 이제 그 일을 다 했고요. 그 모세를 이어서 여호수아를 세우는 계승이 일어났습니다. 모세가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목자로 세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약속의 땅을 인도할 사람은 여호수아잖아요. 그 여호수아의 이름과 예수님의 이름이 같은 이름이에요. 사실은 그 의미가 똑같습니다. 구원자라는 의미인데 여호수아는 히브리 말로, 또 예수님의 이름은 헬라 말로 똑같이 구원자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들은요, 예수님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땅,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인도하실 분은 우리의 영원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예, 이 다음 이 두 가지 개성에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나와 좀 잘 만나자. 그래서 상번제를 드려라. 매일매일 나한테 예배를 드리다오. 아침에 예배를 드리고 저녁에 예배를 드려라. 그리고 7일째 되는 안식일 날 예배를 드려라. 그리고 매월 첫째 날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비결, 삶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전쟁의 무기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돈의 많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나 좀 자주 만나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는요, 이어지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명절을 주세요. 이날은 특별하게 좀 만나자. 이날은 내가 모이게 하는 날이다. 너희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다 흩어져서 살 것인데 지금 현재는 모압 평지에 모여 있습니다. 하지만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각 지파들로 굉장히 많이 퍼져서 살게 돼요. 근데 너희들이 퍼져서 살 때 이제 내가 모이라고 하는 그날 한 곳에 모여서 나와 특별하게 만나자. 다 같이 한번 만나자. 이렇게 명절을 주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보죠. 오늘 말씀 16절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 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히브리 말로 명절은요, 하그라는 단어가 쓰이는데 축제를 말해요. 축제이기도 하고 순례를 말합니다. 그 뜻은 뭐냐면요, 한 장소에 모이는 것을 말해요. 한 장소에 모여서 어떤 것을 기념하는 것, 그것이 명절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나라도 명절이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명절 때는 가족들이 옛날 때는 한 자리에 다 모였습니다. 이것이 명절이에요. 근데 이것이 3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민족이 전통적인 게 아니라 성경이 더 전통적입니다. 하나님께서 명절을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세계로 퍼지면서 각종의 명절이 생겼지만 원래는 하나님께서 명절이라는 개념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모압 평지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첫 번째로 말한 명절은 유월절입니다. 너희들이 첫째 날, 첫째 달 1월에 1월 14일 날 무교절이 시작되고 15일부터 유월절인데 그것을 지켜라. 7일 동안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지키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무교병을 먹으면서, 무교병은 맛이 없는 떡이죠. 맛이 없는 떡을 먹으면서 7일 동안 지켜라 이렇게 하는데 18절 말씀 한 절만 먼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첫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그 자세한 내용이 이제 19절부터 쭉 나옵니다. 그리고 25절 말씀 읽어봅니다. 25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첫째 날과 마지막째 날 성회로 모이라는 거예요. 성회. 성회는 거룩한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더 직접적으로 해석하면 거룩한 모임, 또 거룩한 회집, 거룩한 총회, 거룩한 부르심. 하나님이 거룩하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렇게 모이라는 것입니다. 첫째 날과 일곱째 날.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초청한 날이야. 그러니 그날은 거룩하게 나의 부르심에 반응해서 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 말합니까? 아무 일도 하지 마라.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와라. 생계를 위해서 노동을 하지 말고 나에게 와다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압 평지에 있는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유월절을 내가 부르는 그날에 와서 내 앞에서 만나자. 그날 거룩하게 모이자. 그리고 내가 알려준 방법대로 할 것이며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생계를 위한 노동도 하지 말고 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한 의미가 뭘까요? 노동을 하지 말라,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모이기 전에 내가 더 많은 곡식, 더 많은 양식을 주겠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모이자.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에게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하려고 하는 이 백성들에게 이 유월절을 언급하시는 것은 이들의 정체성을 확인하기 위해서예요. 너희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아니? 너희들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아니? 너희들이 내 백성이 어떻게 됐는지 아니? 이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40년 전에 이집트의 노예였습니다. 이집트의 노예였어요. 그 이집트 땅에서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왜 부르짖었습니까? 일이 너무 고돼서. 일이 너무 고돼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신 거예요. 성경 말씀 읽어보면 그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집트 땅에 심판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땅에 있는 왕 파라오는 이집트에 있는 노예들을 풀어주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습니다. 자기의 재산이거든요. 그러니 풀어주지 않습니다. 세상 맡은 자, 그리고 세상의 마귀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한 사람을 구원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한 사람을 구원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붙잡고 안 놓아줘요. 일로 붙잡고 또 다른 걸로 붙잡고 안 놓아줍니다. 세상의 향락으로, 오락으로, 술취함으로 사람들을 꼭 붙잡고 안 놔줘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놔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심판, 두 번째 심판, 세 번째 심판, 네 번째 심판, 재앙을 계속 내리시죠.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어떤 재앙이었습니까? 죽음의 재앙이었습니다. 그 죽음의 재앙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알려준 방법뿐이 없었어요. 어린 양을 잡아서 문 인방 좌우에 어린 양의 피를 뿌리고 문설주의 피를 뿌리는 거였습니다. 말씀 한번 읽어보죠. 이 말씀 나와 있는데요. 출애굽기 12장 12절에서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10번째 재앙을 내리기 전에 이 말씀을 하셨어요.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고 내가 피를 볼 때 넘어가겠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음의 심판에서 구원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집트를 나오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집트의 완전한 노동에, 고된 노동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정체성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또 하나님의 은혜로 노동에서, 고된 노동에서도 해방을 받았다. 사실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노동이에요. 노예의 노동은 출애굽기를 보십시오. 그 말씀 보면요, 아이를 가질 권리가 없어요. 남자아이들은 죽여라. 이렇게 파라오가 말하잖아요. 여자들도 죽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여자들은 쓸모가 있으니까 죽이지 않았던 것이고, 남자들은 많이 생기면 전쟁을 할 수 있으니까, 얘들이 반역을 할 수 있으니까 남자들은 태어난 아기들은 죽여라. 이렇게 했던 것이 출애굽기에 시작된 말씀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노동 정도가 아니에요. 완전히 짐승처럼 취급을 받았고 그들은 짐승 같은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풀어줬던 것이죠. 이 정체성을 기억해다오. 그래서 유월절만큼이라도 너희들은 내가 부를 때 와라. 한 정서에 모여라. 그리고 너희들이 어떻게 나의 백성이 됐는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됐는지 기억해다오. 그리고 그날 모일 때는 뭐도 하지 마라. 생계를 위해서 노동하지 마라. 내게 책임져 줄게. 나를 믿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까? 어린 양의 피로 우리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짐승의 어린 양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어린 양의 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말씀 한번 읽어보죠. 이사야서 53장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은요, 짐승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아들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어린 양처럼 피를 뿌리고 십자가에서 피를 뿌리고 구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셨고, 구원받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일을 주심으로 주일날 나를 기억하며 살아라. 너희들이 나의 백성이 된 정체성을 확인하고 살아가자. 그날은 내 앞에 온전하게 나오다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종이었고 죄로 죽었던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그래서 주일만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자로 나가서 다시 의롭게 되며 다시 새 힘을 얻으며 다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새 힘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